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laughs> 해장 좀 하려고 짬뽕을 시켰습니다. 내가 원하는 탕수육, 눅눅하고 기름 약간 만든 지 오래된 탕수육? 좀 바삭한 것보다 이런 게 더 맛있어요. 제가 어제 술을 마시는데요. 술자리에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저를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잘 드시잖아요 이러는 거. 제가 막 거의 뭐 피자 한 판, 치킨 한 마리 막 이렇게 다 먹는 줄 알더라고요. 저 생각보다 많이 못 밥이 왜 나오냐고요? 제가 추가했기 때문이죠. 아, 숙취가 너무 된다. 아, 그 해장. 제가 죄송한데 얼굴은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지금 그 술 먹고 다음날 아침에 여러분들의 모습이기 때문에. 근데 나는 술 먹은 다음날 왜 살이 빠져있을까? 술만 먹어서 그런가? 수분이 빠지는 다이어트.
주호다.
여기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laughs> 인사 좀 해줄 수 있어?
뭐? 안녕하세요, 주호다 여러분.
저 현석이랑 같이 영통하면서 밥 먹으려고요.
저 제 거 올 때 저 바로 끊을 거예요. 저 넷플릭스 봐요.
우리 오랜만에 영통하면서 얼굴 봐요. 너무 보고 싶었어요, 현석 씨.
어제 봤잖아요. 진짜 오면은 넷플릭스 보고 싶어서 진짜 오면서 먹을 거거든요.
식사 왔어요?
아, 이제 주문 이제 곧 도착해요.
아이, 그 식사 같이 오면은.
어? 오셨어요?
아, 치플레 그럼 한 번만 보여주고 끊을게요.
My chipotle? 알겠어요. 제가 한 입 먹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
어, 너무 좋아요.
아, 내 치킨 언제 오는 거야? 저도 사실 치킨 시켰거든요. 치폴레. 아니, 치폴레가 도대체 뭔데? 요즘 유행하는 거야?
아니 치필링이야. 치폴레가 아니고 병. 보여드릴게요.
두근두근 두근두근두근. 오!
프로미.
왜 이렇게 양이 적어?
너한테는 적자. 이거 먹다 보면 배불러야.
저 배달 완료됐대요. 치킨무 빼고 오겠습니다.
끊을게요.
한 번만 먹는 거 좀 보여주세요. 드셔보세요.
이건데요. 이게 치필링인데 봐봐, 이거 치즈 뒤진다?
<laughs> 진짜 안 늘어나는데? 와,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다. 약간 근데 돈가스, 치즈 돈가스 먹는 느낌인데?
알았어, 이제 끊어. 나도 먹을게.
너 미친놈 아니야.
<laughs> 맛있게 먹어. 어머. 그렇다면 저도 한번 식사를 한번 <laughs> 해보도록. 제가 지금 저 사실 오늘 운동 갔다 왔어요. 같은 날입니다. 아까랑. 예, 아까 전에 저기 점심에 저 뭐 먹었죠? 저기, 나 뭐 먹었지? 나 뭐 먹어? 나 기억이 안 나. 나 아까 점심에 뭐 먹었어? 짬뽕 먹었잖아요. 그죠? 혈당 스파이크를 위해서 저는 항상 이런 샐러드 먹는 거 여러분들 이쯤 되면 다 아시죠? 나 TV 보면서 먹어야지. 와, 나 이거 진짜 앙 먹고 싶었어요. 순살 양념 안 된 거. 여러분 한입 하세요. 아. 주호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집에서 누구나 따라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음료와 커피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여러분들 그 시선을 좀 약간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고, 일단은 커피류를 먹기 전에 밥을 먼저. 또 제가 혼자서 레시피 방출 이런 것도 찍기 어려울까봐 저희 오늘 그 찍어주시는 PD님들이 오기로 했거든요. 저는 이제 손님들을 초대하면은 항상 이런 세팅들을 미리미리 좀 이렇게 봐둬요. 테이블 매트를 상시적으로 저는 깔아주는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혈당 스파이크에 굉장히 민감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토마토 그냥 치즈볼 샐러드 이거 좀 만들어 볼게요. 그냥 토마토랑 바질을 좀 씻어가지고 가져와야 돼요. 진짜 간단합니다. 금방 지나가니까 눈 크게 뜨고 보세요.
토마토, 모짜렐라 치즈예요. 올리브오일, 바질.
완성. 요리 이렇게 좀 해놨어요. 제가 직접 다 한 거예요. 밀키트 아니고, 네.
밀키트 아니고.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돈이 카메라는 여배우가
<laughs> 아, 이거는 <laughs> 배터리. 이거 국은 엄마가 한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야겠다.
대박.
맛있다. 조금 짜네. 오래 끓였다.
맛있는데요?
회사 또 들어가셔야 돼요? 바로 퇴근하시면 안 돼요?
아니, 일이 많아서 정훈님의 맹장 이슈로. <laughs>
물어봐야겠다.
맹장 왜 터진 이거?
내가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게 해드렸나?
뭔가 월요일부터인가 배가 아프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병원에 가라 그랬거든요. 배가 계속 콕콕 아프다 그래서 우리는 뭐 장염 같다 이러면서 근데 갑자기 맹장이라는 거예요.
어머.
미치겠다. 네, 근데 그게 엄청 거의 터지기 직전인데 병원에서 왜 몰랐냐고. 그래서 그 다음날 바로 응급수술 아침 일찍 한 거예요.
우리 회식 날짜를 옮겨야 되나? 정훈님 그때 뭐 드세요?
아니요, 갈 수 있어요. 오늘 태어난다던데?
술만 안 드시면 되니까.
응, 응.
못 먹으려나?
못 먹지 않을까요? <laughs>
아, 정우님이 술 진짜 잘 드시는데. 진짜 잘 먹어요.
소주 한 4병 정도 먹어요.
몇 시간 동안이요?
4시간? 디저트에다가 커피 마시면 되겠네요.
음.
저희 카페에서 진짜 잘 나갔던 게 딸기 라떼예요. 근데 딸기 라떼가 만들기가 은근 복잡한데 저는 너무 쉽게 만들어요. 제가 딸기 종류를 진짜 많이 사봤는데 이게 제일 괜찮아가지고 이거를 한번 씻어줘야 돼요. 2kg에 1.8이야. 1대 1.8이라고 해야 되나?
1대 0.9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2대 1.8이면?
제가 3kg 설탕이니까 1.8을 위해서 몇 킬로를 빼야 돼요?
공대 수학교육 같네, 인정님.
진짜요?
네.
여기서 포인트 나갑니다, 여러분들. 요거를 다져서 그냥 섞어주시는 분들도 있고 잘라서 이러는데 저희는 왜냐면 일단 한번 이렇게 버무리세요, 설탕으로. 중요한 포인트, 이거를 손으로 으깨는 거예요.
오.
애기들이랑 해도 너무 좋겠다.
맞아요. 근데 손이 너무 시려워요. <laughs> 그래서 여기 안에 목장갑을 여러분들 꼭 끼고 하세요. 그거 그냥 끼시면 손 시려우니까 장갑을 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거는 완전 쉬운 거예요. 바로 패션 후르츠 청 에이드인데 요거 썼습니다. 저는 1대1 비율로 다 넣으시고 딸기는 조사야 되잖아요. 이거는 그냥 섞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너무 간단하죠? 여기서 중요 포인트가 있어요. 집에서 만드실 때는 그래도 이게 좀 양이 많으니까 좀 오래 두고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레몬즙.
아.
저희도 레몬즙을 넣긴 했는데 여기도 레몬즙. 저는 시큼 상큼한 거 좋아해서 레몬즙 좀 많이 넣는 편이에요. 원래는 한 두 바퀴 이렇게 두시고 계속 시간이 날 때마다 설탕이 녹도록 이렇게 섞어주시는 거예요. 그럼 끝이에요. 요리를 못 하셔, 내가 볼 때. <laughs> 손끝이 애기가 <laughs> 야무지지가 않아요. 미치겠다. 아니 그걸 이렇게 뭉개라니까요, 손으로.
끝났어요? 패션 후르츠 이제?
네. 너무 간단한 거예요. 레몬즙 열어가지고 두 바퀴만 돌려주세요.
저희 이거 회사에 가져가도 되나요?
그럼요. 아니 좀 더 넣으세요.
레몬즙도 못 뿌려.
아니 그냥 과감하게 하세요. 네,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사 주시는 거예요. 자, 보세요. 주문하신 딸기 라떼 나왔습니다.
진짜 맛있나 보다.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죠?
음,
이건 55g.
음.
어때요?
맛있어요.
저 먹어볼래.
음,
어, 안 주는데? <laughs> 맛있나 보다.
너무 맛있죠?
맛있어요.
대망의 커피.
드디어.
진짜 맛있는 크림 라떼 커피를 제가 좀 해드릴게요. 크림 커피도 종류가 되게 다양한데 꾸덕한 크림 올라가는 것도 있고 실키한 크림이 올라가는 것도 있어요. 근데 저는 실키한 크림을 좋아하거든요. 마셨을 때 같이 먹는 생크림 200. 설탕은 40을 넣어주시면 돼요.
이게 한 잔 기준인 거예요?
아니요, 두 잔 나올 거예요.
어.
자, 요 정도 좀 묽으면은 어느 정도 쳤다 싶으면은 저속으로 쳐주시는 거예요. 요런 점성? 요 정도. 네, 요 정도에서 멈추셔야 돼요. 우유를 80g을 넣어주세요. 팥은 얼음에 부어주시면 이렇게 층이 생겨요. 오, 이쁘다. 이거는 크림은 여기 위에다가 부어주시는 거예요. 30. 진짜 집에서 어떻게 이런 걸 만들어 먹을 수가 있겠어요. 짠! 이렇게 해서 크림 커피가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부어보세요.
해볼게요.
네, 부어보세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아, 이게 다르네.
그래, 이거 어렵다니까는. 그래서 이거 먹는 포인트는 여러분들 이 실키한 크림을 먼저 맛보고 쓴맛의 에스프레소, 그 다음에 부드러운 우유를 먹는 건데.
너무 못생겼죠, 저희가 하니까.
음.
응.
아까 내 첫 장이 제일 예쁘게 잘 된 것 같아.
음. 첫 잔이. 어머, 어머, 어머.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시크릿 가든 노래 깔아주세요. 한두 잔이요?
뭐 계속 나와.
이게 왜 제가 했냐면은 저희 엄마가 수제 딸기잼을 만들어주셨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여기.
이거 진짜 잼이 미쳤거든요. 한 입만 드셔보세요.
음!
맛있어요? 기다리고 있어 볼게요.
진짜 맛있지?
크림커피. 아, 행복하다. 주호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즐거운 주말이고요. 오늘은 주말에 그냥 혼자 있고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육회 비빔밥입니다, 여러분. 아, 비빔밥이 아니라 육회 쫄면. 이런 게 있더라고요. 소리 오졌다. 그래서 이거 먹고 오늘 저녁에 또 한강 런닝 할 거거든요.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긴 해요. 여름이 다가오니까 또 제 스타일대로 다이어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잖아? 이거는 육회 타다키 초밥. 맛있다. 아주 한가로운 일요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빨래하고 이불 널어놨어요. 여름이 다가와서 제가 여름에 가장 먹고 싶은 음식 1위가 콩국수예요. 콩국수 빨리 먹고 싶고, 아, 수박라떼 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1년이 다 됐네. 수박 주스 저 참 좋아하거든요. 카페 근처에 살아서 항상 이제 오다 가다 보면은 몽실로 되어 있는 그 느낌이 아직도 이상해요. 그렇지만 뭐 어쩌겠어. 더 이상 내 가게가 아닌 것을. 이따 한강 뛸 때 봬요, 여러분. 오늘은 그냥 요 정도까지 하고 또 원하는, 솔직히 원하는 레시피 있어요? <laughs> 토마토 바질에이드 같이 만들면 되겠다.
토마토 바질 에이드 너무 너무 좋아요, 그거.
그럼 같이 만들어요. 그거 진짜 힘들거든요, 토마토 바질에이드가.
아, 그래요?
네.
아, 먹고 싶으면은 너도 <laughs> 일해.
토마토 바질에이드 그럼 제가 불러가지고 오케이 같이 우리 그러면 여름 수련회로 토마토 바질에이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